올해처럼 일월에 출시할 것이라 알려졌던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가 무슨 이유인지 십이월에 조기 출시할 것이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폰 십삼 시리즈와 연말에 출시하는 제품들을 견제하기 위함인지, 아니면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의 흥행 성적이 별로 좋지 못했던 건지, 그 시기가 다가와야 정확한 일자가 공개되겠지만 에이엠디 지피유를 생각보다 좀 빠르게 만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에이엠디 지피유를 탑재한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예상 디자인이 공개되었습니다. 오닉스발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의 디자인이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이입니다. 떠돌았던 루머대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서 크게 바뀌지 않은 디자인입니다. 좌측 상단에 최대한 붙인 세로 배열의 트리플 카메라, 그리고 사각형이 아닌 라운딩을 준 카메라 범프, 오른쪽에 빠져있는 엘이디 플래시까지 모두 유지되었습니다. 갤럭시 시리즈는 웬만하면 매년 디자인을 크게 바꿨었는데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서 디자인에 대한 소비자 반응이 좋았기 때문에 그 기조를 이어가는 것으로 보이고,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면 원가 절감의 일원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전작에서 가장 큰 특징인 측면 프레임에서 카메라가 이어지는 contour cut 디자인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출시되진 않았지만 갤럭시 에스 이십일 팬 에디션이 이러한 카메라 디자인을 적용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부분에서 좌우 밸런스가 떨어져 호불호가 갈리기도 했고 제조 과정에서 생산 단가가 더 비싼 것도 있었겠죠. 또한 후면 형태도 전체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립감을 위해서 존재하던 후면의 좌우 곡률이 빠지고 전체적으로 평평한 후면이 적용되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평평한 형태가 더 낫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아이폰 십이 시리즈처럼 완전 각진 형태는 아니고 측면부는 둥근 프레임을 유지했습니다. 그 외에는 베젤이 아주 얇은 전면 디스플레이에 평소와 같은 중앙 펀치 홀 카메라가 배치되었고, 하단에는 스피커, 유에스비-C 타입 충전 포트, 마이크, 유심 슬롯, 상단에는 이 차 마이크, 그리고 오른쪽 볼륨 조절 버튼과 전원 버튼이 배치되었습니다. 다음은 플러스 모델입니다. 플러스 모델도 역시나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디자인 기조를 따라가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같은 디자인입니다. 세로 배열의 트리플 카메라에 둥근 라운드 처리가 된 카메라 범프가 유지되었고, 측면 프레임에서 카메라로 이어지는 contour cut 디자인은 적용되지 않았으며 마찬가지로 후면 곡률 엣지 처리가 아니라 평평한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정도로 디자인 변화가 없었던 갤럭시 시리즈는 처음 보죠. 평소 삼성전자가 취하지 않았던 스탠스이기 때문에 좀 놀랍습니다. 디자인 및 설계의 변화에 대한 비용을 아끼는 것일 수도 있는데 반응이 괜찮았던 에스 이십일의 디자인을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아이폰 시리즈도 소비자 반응이 좋았던 디자인에서 크게 기조를 바꾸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contour cut과 같은 호불호가 갈렸던 부분을 없애면서 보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라면 후면을 평평하게 만드는 것이 심미적인 효과는 좋으나 그립감 면에서는 손해를 볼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 그거 말곤 딱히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예상 렌더링에서 특이한 점이라면 베젤이 얇은 것을 상당히 강조했다는 겁니다. 기존 루머에 따르면 삼성은 상하좌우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하죠. 이번 렌더링에서 더 얇은 베젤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사이즈로 갤럭시 에스 이십이가 백사십육, 칠십 점 오, 칠 점 육 밀리미터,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가 백오십칠 점 사, 칠십오 점 팔, 칠 점 육 밀리미터. 사이즈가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작아졌습니다. 다만 좀 특이하다 볼 수 있는 부분이 에스 이십이 플러스 기준으로 세로 사이즈는 사 밀리미터 줄었으나 가로 사이즈는 영 점 이 밀리미터밖에 줄지 않았습니다. 디스플레이 비율을 이십 대 구에서 십구 점 삼 대 구 비율로 변경된다는 것에 무게를 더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디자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